<뭐람> 안녕하세요. 저는 시인, 아, 두기대에 다니는, 집구집사입니다 <뭐람> 집사람이, <뭐람> 집사람이, 여기 한번 왔었어요. 36년 한, 한 전에. 이때 그래서. 페마르마러이렇다네 루마치스! 루마치스! 왜막 낫었어요? 그거 어디 났었죠? 근데 저거가 한번 가져가서 왔거든요 아우 맞으면 여가 갔으니 그거 받았으니 데꾸 데꾸 고 이왕 안 좋더라고 그 뭐, 여사님 못가고 여관장님 한테다왔속산어해찬걸구부렀는데 여기 들어오고 산송을 뭐못 술만 찌면 여가가 지고막 땡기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엑셀에 이렇게 보니까는 눈이 이렇게 거액이열이막이 허옇더라고 우리가. 근데 조금만 노래 한 마디 불러가어라고면 숨이 차가지고. 안녕 원장님께서 찬송가를 많이 불러오고 그러더라고. 이렇게 그, 민난 그, 신신들어하는 것 같은데, 아웬걸거 계속 찬송 불러도 아픔을 모르고 어 아, 그리고 새벽에 공기 조국이 왔다 갔다 왔다 10일에서 1 9전에여기 아팠을 때는 식물 못쓰고 어요 사람들이 허파가 있게 되니까 식물 못쓰고 있었 밥맛도 없고 근데 밥도 잘 먹죠 심물도 괜찮지 그러니까 산소가 불고 그래도 식물을 못 먹었더라고요 식 차. 이안차 그래서 참, 이 주님한테 영광을 돌려 이렇게 돼가지고 着打死，打人、嗯。